이제 이 관계가 이렇게 집안이 화목해야 되는데 이걸 어머니가 보고 있기에는 굉장히 이제 애가 타는 거지. 특별한 이유가 있나?
Yo quiero que las niñas hablen con mi esposo lo que tienen guardado en su corazón en 아이콘택트.
응? <laughs> 오이구, 오늘 엄청 이쁘네.
인상 엄청 좋으신데.
참 많은 눈맞춤들이 있다.
진짜 기가 막히다. 정말 기가 막혀.
딸들이 그 아버지라 소리를 안 하고 그 아버지라 소리를 안 하고 삼촌이라 해가지고 좀 저한테는 써먹써먹 하는 것 같아요. 처음 만난 지는 한 들어올 때부터 봤으니까 한 7년은 됐죠. 정식적으로 혼인신고는 한 1년 됐어요. 삼촌하고는 해도 아직까지는 다른 사람한테 그 아빠라는 소리를 안 한 것 같아요. 아, 아빠라고 불러달라고 하는 적은 있었죠. 그런데 아빠라고 안 부르니까. 아빠라고 안 부르니까 그게 좀 서운하죠. 예, 물어봤어요. 나한테 얘기해 줄 수 있냐 하면 그것도 얘기를 안 하죠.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가 있나?
삼촌, 우리 예능 봐요. 삼촌, 저희 배고픈데 엄마 가게 데려다 주세요.
엄마 그게?
네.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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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한 번만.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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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한 번만.
어?
삼촌, 저 용돈 주세요.
좀 서운하죠. 아빠라고 당연히 불러야 되는데 아빠라고 안 부르니까 그게 좀 서운하죠.
<laughs> 근데 삼촌 이렇게 좀 이상하다.